최근 전 세계적으로 K-팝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K-팝 4대 엔터테인먼트사의 팬덤 산업의 규모는 약 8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런 K-팝 산업에도 어두운 면이 존재합니다. 바로 아이돌 앨범의 무분별한 소비가 심각한 환경오염을 일으킨다는 점인데요. 대량 소비가 불가피하게 만드는 앨범 시장의 동향과 이들이 미치는 환경오염 문제까지 유니안이 알아봤습니다.
최근 일본 시부야 길거리에 한 아이돌 그룹의 앨범이 대량으로 버려진 사진이 SNS에 올라와 화제가 됐습니다. 포장도 뜯지 않은 새 앨범이 상자째 버려진 것인데요. 이처럼 앨범을 대량으로 구매하고 버리는 행위는 K-팝 산업의 큰 문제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이른바 앨범깡 때문인데요. 앨범 속 랜덤으로 들어있는 포토카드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멤버 포토카드를 얻기 위해 개인이 여러 장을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앨범을 사면 랜덤으로 지급받는 미공개 포토카드와 팬사인회 응모 또한 앨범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 개인이 수십 장에서 많게는 수백 장까지 구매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또한 연말 시상식에서 초동 판매량이 점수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팬덤 간의 경쟁 심리가 앨범 소비를 부추기는 현상도 발생합니다.
네, K-팝 앨범 구매 경험이 있습니다. 한 번 살 때 보통 한 4장에서 5장 정도 구매하는 것 같고 친구들 중에는 더 많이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앨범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포토카드나 구성품 때문에 구매하고 특별한 럭키 드로우 같은 이벤트가 있을 때도 구매합니다. 앨범을 아직 버린 적은 없는데 집에 정말 한가득 쌓여 있어가지고 곤란한 상태입니다.
대한민국 공인음악 차트인 서클 차트에 따르면 지난해 K-팝 실물 음반 1위부터 400위까지 합산한 누적 판매량은 1억 1,500만 장에 달합니다. 이는 전년 대비 50% 급증한 수치이자 한국 음반 역사상 최고치인데요. 국내 1위 기획사인 하이브의 전체 매출 중 음반 및 음원 비율은 2021년 30%에서 지난해 44.5%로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시간 재생 스트리밍 방식이 자리 잡으면서 실물 앨범 판매량은 줄고 있는 전 세계적 흐름과도 역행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한국소비자원의 2022년 조사에 따르면 89%가 넘는 대부분의 음반 소비자가 음악 감상 방법으로 음원, 동영상 스트리밍을 이용하며 CD를 이용하는 소비자는 5.7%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굿즈 수집과 여러 행사 참여를 위한 과도한 앨범 소비는 K-팝 팬들의 고민일 뿐만 아니라 환경오염이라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까지 번져가고 있습니다. 실물 음반의 대량 구매에 따른 수백만 장의 앨범 쓰레기들이 환경을 위협하고 있는 것인데요. 기존의 앨범들은 공통적으로 화보집, 가사지, CD, 굿즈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때 앨범의 포장재인 폴리염화비닐은 불에 타면 강한 부식성 가스가 배출되고 재활용하기가 어려워 환경에 매우 치명적입니다. 포토북이나 포토카드에 쓰이는 코팅 종이도 코팅 비닐과 종이를 떼어서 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잘 분리되지 않아 이를 일반 쓰레기에 버리거나 따로 버려야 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매우 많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앨범 안에 들어있는 CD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라는 물질로 만들어지는 CD는 자연 분해되는 데만 약 100만 년이 걸리며 매립, 소각하는 과정에서 폴리카보네이트에 들어있는 가소제로 인해 치명적인 유독가스가 발생합니다. CD 소비량이 많았던 과거에는 일부 재활용을 하기도 했으나 음원을 디지털 플랫폼에서 듣는 현대에서는 그저 환경오염의 주범일 뿐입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불필요한 만큼 구매해 그대로 버리는 것은 환경적인 측면에서 매우 우려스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앨범 제작에 사용되는 기존 소재들에서 발생되는 환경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폴리염화 비닐과 폴리카보네이트 제품의 재활용을 촉진하는 시스템 구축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바이오 기반 플라스틱이나 재생 가능한 자원을 사용한 경제성 있는 친환경 소재 개발이 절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10대, 20대가 주류인 소비자들의 친환경적 제품 의식 수준을 높이는 것도 한 가지 해결 방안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아이돌 앨범이 환경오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환경 보존뿐만 아니라 건전한 K-팝 문화 보존을 위해 앨범 시장의 흐름이 변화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앞으로 K-팝 앨범 시장에 긍정적인 바람이 불어올 것을 기대하며 지금까지 유니안이었습니다.